강원 동해안 지역에서는 현재도 제설 작업이 진행되고 있는데 오늘 다시 폭설이 내릴 것으로 보여 추가 피해가 걱정입니다. 현재 영동과 경북 동해안 그리고 제주 산간에 대설 예비특보가 내려져 있는 상태고요. 이 동풍의 영향으로 강원 영동에는 아침부터 경북 동해안에서는 낮부터 많은 눈이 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내일까지 강원 영동과 경북 북부 동해안 등에서는 십에서 이십 센티미터의 많은 눈이 내리겠고요. 많게는 최고 삼십 센티미터 이상의 폭설이 쏟아지겠습니다. 또 오늘 남부지방과 충북 남부에서도 비나 눈이 내리겠는데요. 경상북도와 경남 동해안 그리고 경남 서부 내륙에서 삼에서 팔 센티미터의 눈이 예상됩니다. 오늘부터 다시 많은 눈이 내리는 곳이 있으니까요. 눈으로 인한 피해가 더 발생하지 않도록 대비를 철저히 하셔야겠습니다. 현재 전국이 대체로 흐린 모습이고요. 제주와 전라남도 남서해안 지역에서는 약하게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나라는 제주 남쪽 해상을 지나는 저기압의 영향을 받겠는데요. 때문에 제주도와 전남 해안에서 내리는 비는 오전에 전라남도로 확대되겠고요. 오후에는 그 밖에 남부지방에서 비나 눈이 내리겠습니다. 이 눈과 비는 늦은 밤에 서쪽 지역부터 점차 그치겠는데요. 충북 남부에서는 밤 한때 비나 눈이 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 그 밖에 중부지방에서는 늦은 오후부터 밤 사이에 산발적으로 눈이 날리거나 빗방울이 떨어지겠습니다. 오늘도 큰 추위는 없겠습니다. 현재 서울의 기온도 영상권에 머물러 있는데요. 낮 기온도 구 도까지 올라서 한낮에는 비교적 포근하겠습니다. 오늘 서해 남부 먼바다와 남해상 그리고 동해상에서 바람이 강하게 불겠고요. 물결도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또 남해상에서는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는 곳도 있으니까요. 항해하거나 조업하는 선박들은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상정보였습니다.